안녕하세요. 소액결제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준호티켓입니다. 신용카드 85%, 소액결제 77%, 소액결제 정책 70% 고지금액 그대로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. 요즘 소액결제 한도 상향으로 많이들 이용하시는데요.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소액결제 신용카드 가장 중요한 건 합법과 불법입니다. 이루어지지도 않는 가상 허위거래는 불법이며 실물건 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재판매 매각 시 합법입니다. 물건 구입 후 단순 변심으로 중고나라에 재판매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. 고객님이 직접 구매를 꼭 하시고 다시 업체에게 재매각하는 과정이 꼭 수반되어야 합니다. 저희 준호티켓은 상품권을 실구매 후 재매각하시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며 복잡한 과정을 줄이고 고객님이 언제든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결제 플랫폼을 제공해드립니다. 유사업체 위험업체를 파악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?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인가요? 사업자 등록만 확인하더라도 일단 먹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소액으로 사업자까지 버릴 순 없으니까요. 허나 실사업자인지 현재 유지되고 있는지는 상호명을 국세청 홈페이지에 검색하시면 유무 여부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혹시 고지받은 금액이 결제 후 변경되거나 다른 이유 등으로 적어지진 않으신가요? 미리 고지하지 않고 결제 후 고지금액 변경에 주의하시고 꼭 고지받은 금액을 그대로 수령하셔야 됩니다. 저희 준호티켓은 정식 플랫폼 결제 방식만 안내해드리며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. 추가 문의사항 진행사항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.